아, 오셨군요. 좋습니다. 시간이 중요하니까요. 따라오십시오. 둘러보십시오. 끔찍. 뭐가 보이십니까? 잔재자들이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난가리도요. 방법도 이유도 모르지만 백주 대낮에 거리를 활보합니다. 종말이 온 줄 알았다니까요. 그래도 다친 사람은 없습니다. 오히려 서로 죽이더군요. 전쟁 이후로는 도시에서 본 적 없는 일입니다. 예, 병과 시간을 오래 보낼수록 잔재자들에 대해 어딘가 뒤틀린 공감을 느낍니다. 놈들이 제게 한 짓을 혐오할 이유가 하나 더 늘어난 셈이죠. 어서 치료해야 할 이유도 늘었고요. 난가리가 잔재자를 사냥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시체는 먹지 않았군요. 영역 싸움이거나 그저 재미로 죽인 겁니다. 아무튼 북쪽 늪의 난가리는 아닙니다. 잔재자에게 상처를 입었는데도 감염의 징후는 없고요. 타고난 저항이죠. 이게 우리가 찾던 치료제일지도 모릅니다. 피를 모아 가져오세요. 놈들이 어디서 왔는지도 알아내십시오. 남쪽의 폐허에서 시작하면 될 것 같군요. 낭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어, 아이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하겠습니다. 전에도 본 증상이에요. 치료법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얘야, 이상한 벌레는 먹으면 안 된단다. 아, 무서워 말렴. 내 얼굴 때문이니 너도 같은 운명을 맞지는 않을 거야. 내가 약속하마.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니었으면 합니다만. 아, 피를 가져오셨군요. 좋습니다. 바로 증류하죠. 어, 이건 뭐죠? 낭가리 이빨인가요? 그간 봤던 것보다 훨씬 크군요. 놈들의 시조겠죠. 아직도 살아있을지 모르는 시조. 꼭 찾아야 합니다. 찾으신 피가 너무 약하다면 보다 강력한 표본을 준비해야 하니까요. 만일에 대비해야죠.
과거는 불필요하다. 사냥만이 필요할 뿐.
준비가 안 됐습니다.
달아난다고 목숨을 구할 수는 없다. 너를 끝낼 것이다. 잘 싸웠구나.